통통 동네 스타를 사랑해 주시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행자 사공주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무더운 날씨 또 고생 많으시죠? 그리고 우리 이번에 장마로 인해서 많은 또 피해를 입으신 여러분들 너무나 또 이 더운 날씨에 또 고생이 많으시죠? 고생하시는데 잠시라도 우리 통통 동네 스타를 시청하시면서 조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측면에서 오늘 또 특별히 멀리 저 철원 지역에서 또 봉사 열심히 또 하고 계시는 분을 초대해서 통통동네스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또 특별히 멀리서 이 방송까지 2시간 이상의 이렇게 차를 타고 오신 자기소개 또 멋있게 한번 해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전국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통통 동네스타를 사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철원에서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트롯사랑 김창남이라고 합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트롯사랑 김창남 가수님이십니다.
예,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그 많은 분들이 지금 장마로 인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또 지역에서는 많은 봉사활동도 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또 철원에서도 어떤 그 어려움이 있으면은 봉사활동 많이 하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열심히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예,
또 열심히 또 활동하시는 우리 김창남 우리 가수님 멀리서 우리 이 통통 동네 스타 여기 마을 스튜디오 이쪽은 처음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처음입니다.
네네.
예,
이건 우리가 성북구 그 성북마을 TV 사실상 성북구 문화재단에서 운영되는 시설입니다. 그래서 이 시설에 우리 또 통통 동네 스타가 원래 이 2015년도 승봉마을 TV 개국되면서 현 이래로 현재 10년 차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특별히 또 10년 차 초대 받으신 분이거든요.
예, 10주년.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영광입니다.
아주, 예, 그렇죠.
예, 예,
그만큼 또 우리가 또 이까지 오신 데 대한 배려해 주시며 이렇게 초청을 했으니까, 네네.
예, 예,
또 아주 멋있게 이렇게 방송 이렇게 딱 보니까 스튜디오 어떻게 시설하고 전반적으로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예. 아, 이게 이제 유튜브에서는 많이 동스타를 봐왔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막상 이게 카메라도 많이 설치돼 있고 조명도 설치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처음으로 이게 태어나서 이런 스튜디오에 와서 인터뷰 방송도 하고 그러다 보니 긴장도 되기도 하고 또 열심히 잘 활동하고 봉사해야겠다는 그런 또 새로운 마음가짐도 생긴 것 같습니다.
예. 네, 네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네네. 네. 네네. 예.
예.
네. 뭐 잘 아시겠지만 요즘은 뭐 이 와이파이가 잘 돼 있어서 우리가 그 IT 세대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이 유튜브 방송이 세계적으로 핸드폰 하나만 가지고 가면 다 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 김창남 가수님도 출연하시는데 뭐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이 와이파이만 그 터지는데 딱 가서 이제 통통 동네 스타 탁 치시면 김창남 출연 딱 나오거든요.
예. 예.
아, 그럼 나 이렇게 대한민국의 스타다.
예.
그러면 해외 사람들은 뭐 이 옷에 되게 유튜브가 굉장히 대세입니다.
예.
굉장히 또, 아, 당신 유튜버야? 그게 아니고 물론 뭐 유튜브 활동도 하려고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통통 동네 스타라는 프로에 나와서 내가 이렇게 토크도 하고 또 노래도 불렀다.
예. 예.
지역에서 지금 이제 가수 생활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어떻게 지역에서 가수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된 뭐 배경이 있습니까?
제가 트로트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 좋은 기회가 또 실버 그린 악단에 입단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은 이미지로 또 많이 실수도 하고 그렇지만은 열심히 잘 배우면서 봉사활동하고 있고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이제 다시 이제 종합을 이제 해드리자면 실제 이 우리 김창남 가수께서는 상당히 그 이 트로트 노래를 사랑하시고 좋아하십니다.
예. 예.
또 잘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재능을 우리 지역에 계시는 각종 노인정이나 또 각종 어떤 행사 시 본인의 재능 기부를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노래를 하시면서 또 노래를 하시다 보니까 이게 좋잖아요.
예, 스트레스도 쉽게 풀릴 수 있고, 예, 예,
그렇죠. 네네. 젊어지고. 그러나 또 오늘 또 옷도 이렇게 탁 이게, 예, 그렇잖아요.
예, 크게 또 장만을 해서 또 왔습니다.
네. 그렇죠.
또. 예, 반짝이.
반짝반짝, 그 반짝이, 아, 좋습니다.
예, 야, 예, 돈 좀 들어가고.
네네. 돈 좀 들어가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우리 그러면 이분의 그 실력이, 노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정말 노래 잘하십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 그 여기 방송 시작하기 전에 리허설을 했는데 참 잘 부르시더라고요. 과연 그러면 리허설 때하고 한번 또 제가 한번 <clears throat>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그럼 첫 곡은 네,
진성의 못난 놈입니다.
못난 놈.
예,
오, 이 못난 놈 어떻게 이렇게 부르게 된 배경이 있습니까?
뭐 얼굴도 잘 생기진 않았지만은
네.
어머니께서 아들한테, 저한테, 남한테 못된 짓 하지 말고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라는 그런 가사가 좀 몸에 와 닿아서 못난 놈, 얼굴은 못났지만은 마음은 착하게 성실하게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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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네. 와. 그러면 큰 박수와 함께 못난 놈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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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먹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시 애미 생각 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몹쓸 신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1 더하기 1은 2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잘 잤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시 애미 생각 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기에 경일 끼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잘 잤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시 부모 통곡 들리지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기에 경일 끼냐 못난 놈.
또, 예, 예.
어떻게 잘 불렀습니까? 예.
<laughs> 그렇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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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
땀 흘리시는 거 보세요. 와, 이 참, 네, 못난 놈 아닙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 이게 왜 이렇게 땀을 흘리냐?
아, 이게 뭐, 예,
이 스튜디오는 죄송하지만은 이 에어컨을 지금 현재 틀지를 못합니다. 이게 이 마이크가 굉장히 예민하고요.
예,
이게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명이 뜨겁습니다.
예,
그래서 또 옷도 이렇게 딱 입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가수분들 노래 부를 때 땀 많이 흘리시죠? 왜 저렇게 흘리냐? 한번 직접 출연해 보시면 아십니다.
<laughs> 예, 예.
실제 체험해 보니까 그렇죠.
예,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땀 흘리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몇 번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자, 이제 이 통통동네 스타에 처음 출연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야, 우리 통통동네 스타의 가장 코너가 자랑하는 코너.
영상 편지입니다.
영상 편지.
네.
야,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예.
그 저 순서를 그러면은 정하는데 물이 이제 위에서부터 흐르잖아요.
예. 예, 예.
먼저 이제 아내분한테, 그 다음에 아들, 딸 다 있죠.
예.
그러면 네, 오, 맞습니다.
부모님한테 먼저. 예.
제가 자, 부모님한테 먼저 편지 띄우시고 또 아내한테 자녀분한테 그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 즐겁게, 예, 아들이, 막내 아들이 항상 즐겁게 식사 대접해 드리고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어머니, 장모님, 전라도에서 잘 계시는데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항상 죄송합니다. 사이가 하나밖에 없는데 열심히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모님 사랑합니다.
아내분,
와이프 순천에서 떨어져서 직장생활하고 있는데 장모님을 위해서 주말마 가서 열심히 잘 요양해드리고 있는데 항상 고생이 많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주는 미지숙 사랑합니다. 와이프. 아들은 지금 속초에서 군 생활을 지금 열심히 훈련받고 있습니다.
아들.
아들아, 너가 원하는 군대를 지원했지만 아들이 열심히 준비한 만큼 꼭 이번 달 말에 수료해서 멋진 군인이 되어서 제2의 아버지를 따라주기를 바란다. 아들도 파이팅하고 사랑한다. 예. 사랑하는 딸 서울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항상 아빠는 딸 편인 거 알지? 딸이 하고 싶은 거 언제든지 할 수 있도록 아빠는 뒤에서 팡팡 밀어줄 테니까 열심히 태희 딸이 원하는 만큼 잘해줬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딸. 네. 아, 막상 하려고 그러니 또 이게
와, <laughs> 그래 어렵죠.
잘 안 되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렵죠.
예.
그러니까 평상시에 뭐 솔직한 말로 평상시에 이렇게 어머니나 또는 그 사랑하는 아내 또는 그 이제 또 자녀분들한테 솔직히 우리가 참 말하는 시간이 거의 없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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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막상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그거 참 잘하시네요. 그래도 좀 속은 또 울컥하죠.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어머니 또 예, 말씀드리니까 또 울컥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찡하시죠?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방송이 이 영상 편집으로 해서 10년 동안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아, 예.
네네. 그런 기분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또 이렇게 진실을 전하는 게 이게 진실한 거거든요.
예. 예.
방송 나서는 거짓말 아무리 하고 싶어도 얼굴에서 딱 이 진심이 나갑니다.
예.
아, 네, 네.
부모님하고 가족들한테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합니다.
네. 그렇죠. 오늘 영상 편지를 띄우면서 그 생각을 또 한 번 더 하게 되는 거죠.
예. 예.
그것도 약속이고.
예.
야, 그렇거든요. 아마 이 방송을 이렇게 보고 계시는 우리 김창남 우리 그 어머님과 그리고 장인 장모님, 그리고 또 우리 그 또 순천에서 지금 현재 보니까 우리 지금 이제 별거하고 계시네요. 떨어져 계시네요.
예.
그러면 가족하고.
그렇습니다.
아, 참 또 멀리 철원과 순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고생 많이 하시겠네요.
아, 예. 예.
야, 효자고.
장모님을 이제 케어 해드리기 위해서, 예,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렇구나. 그 김창남 우리 가수는 어머님을 좀 케어하고 있고, 또 우리 그 아내분께서는 또 장모님을 케어하고 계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좀 찡하지만은 우리 아드님 또 군대 뭐 제가 볼 때는 또 부사관으로 그 이번에 임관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축하합니다.
예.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예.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네. 예, 예. 아, 참 그 우리 그 국방 군인이 있어서 우리가 마음 든든하게 이렇게 잘 수가 있거든요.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예.
우리 아드님 아버지를 따라서 정말로 군대 생활 끝까지 잘 해서 무분장구하시기를 또 우리 통통동네 스타 일동 바라겠습니다. 또 따님 또 아버지께서 사랑한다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또 서울서 잘 이렇게 직장 다니고 계시죠?
지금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인데, 예, 예, 열심히, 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고3. 네, 네네. 이야, 최고로 겁나는 사람이네요.
예. 예.
<laughs> 꼭 또 성공하시기를 따님 바랄게요.
<laughs> 예. 예. 예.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는 세대입니다. 아, 우리 통통동네스타 일동이 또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오늘 또 이렇게 패키지 오늘 상당히 와서 얻은 게 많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네네.
예.
뭐 친구분하고는 다음에 한번 출연하셔가지고 이 동료들은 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예. 예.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러면 우리 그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김창남 가수의 준비하신 곡이 네네.
예. 예. 이성우의 진또 100입니다.
예, 우리 그러면은 진또배기 들으시면서 우리 통통 동네 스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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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할수 어천마을 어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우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예 진또배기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풍화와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진또배기. 할 수! 배 띄워라 노을 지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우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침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풍악을 울려라 만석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이다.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이 진또배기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진또배기.